안녕하세요. 로블프게머입니다. 오늘 게임은 미세드 데이, 데이드, 데이케어 무선 로비 업데이트 라는 게임인데요. 네. 이렇게, 네. 이거 좀 간단하긴 간단해요. 코어수가 왜였냐? 자는 거 맞아? 네. 얘한테 잡히면 안 돼요. 이거 안 죽고 깨볼 자신 있으니까 한번 해볼게요. 진짜입니다. 진짜 안, 안 죽고 깨볼게요. 왜 안 나오지? 이때 동안 이렇게. 바람 소리 그거 뭐지? 뭐지? 아, 아 진짜 안 죽고 깨보려고 했는데 진짜. 이거 안 죽고 간단한 건데 간단한 걸 죽네. 어 진짜 나 간단하게 <laughs> 아니 이거 진짜 아니 이거 진짜 아니다. 이거 이거 진짜 아니다. 어, 어. 통과? 통, 통과! 통과? 강, 다다다다 붙이나? 이런 거 죽는, 죽는 게 아니고 그냥 여, 주는 거구나. 죽는 게 아니고 주는 거. 그쵸? 로스, 로스 주는 거. 어, 그리고 게임이 이거 주, 무기도 주는 거. 이빨이 무슨, 이빨이 녹슬, 이빨이 녹슬었네? 으, 진짜 오염수. 후각이 고장날 것 같아요. 오염수. 뭐? 어, 화장실. 어떤 것, 제가 한번 알아맞혀 볼게요. 어떤, 이렇게 말하지? 어, 아닌가? 어, 여기! 오줌. 그거 아니고? 아, 여기였네. 아, 한번 맞춰보려고 했는데. 아, 죽을 뻔했다. 보려고 했는데 들어가 버렸네? 아닌가? 원래 들어가서 볼 생각이었나?
아! 요거 가짜, 가짜 진짜 그거 같은데 다 눌러보는 건가? 아니고. 아, 다 누른 거구나? 이렇게 가는 게 아니었는데. 어! 어, 팔 닿는데 왜 안 죽지? 어, 뭐야? 오. 끝났다. 버스 타고. 가짜, 왜 이렇게 되지? 어? 이쪽으로. 어, 저도 모르게 이쪽으로 있네요. 오징어 게임인 것 같은데. 네, 이렇게 해서 로블프게머였고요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한 번만 밟아볼게요. 아, 네. 진짜 마칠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